네, 축하드려요. 태어나셔서 저희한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장 귀인이 헤라님 같아요. 사랑해요. 헤라님을 만나기 전에 저는 되게 음, 잠시만. 음. 어, <laughs> 아, 얼마나 안 돼. 제가 생각하기에 제 여자는 참 쓸모없다고 생각했는데 가장 소중한 여자로 가장 기대해주는 분을 제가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눈을 보고 있으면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난 정말 이 세상에 어, 살아도 될 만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잘을 모르는데 <laughs> 누구보다 저를 다 잘 아시고 저를 믿어주시고 어, 저를 가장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눈으로 봐주신 분이 하나님 같아요. 그게 너무 감사드리고 부모한테도 받지 못한 애정을 하나님 통해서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꼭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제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기적입니다. 파랑 장미 같은 기적 같은 존재입니다.
헤라님 생신 축하드려요. 이 세상에 저희 스승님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그런 사람인 줄도 모르고 살았었는데 엄청 제 자신을 쓸모없다고 학대를 많이 하고 살았더라고요. 어렸을 때 저도 기억이 잘 안 났는데 언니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대요. 언니, 내가 없어서 엄마가 편하다고 하면 나는 없어도 되는데, 이렇게 이런 어처구니 없는 멘트를 했다고 해요. 그만큼 제 스스로 엄마를 힘들게 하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이 안 되는 존재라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헤라님을 만나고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소중하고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인지 그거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기분 좋아요. 왜냐면 저는 진짜로 헤라님 말씀하신 대로 헤라님 마음이 어떤지 다 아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헤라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 주셔서 작게는 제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리셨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헤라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저도 헤라님을 닮아서 세상 사람들을 살리는, 저처럼 아프고 힘들었던 사람들을 구하는 헤라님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요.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헤라님. 사랑해요. 헤라님을 만나서 가장 크게 바뀐 점, 살고 싶어졌다. 그리고 내일이 기대된다. 어제의 나보다 내일의 내가 훨씬 더 멋져질 걸 알고 있다. 그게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헤라님은 채원이에게 롤모델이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 사람처럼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해준 사람이다. 헤라님.